어린이 여러분 안녕. 창작동화나라 에피소드에 오신 것을 환영해요.
오늘 이야기는 살기 좋은 개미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개미 여왕님의 특명을 받아서 모험하는 짱이 개미 이야기예요. 옛날 옛적 어느 작은 숲속에 개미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작고 조용한 개미집에서 열심히 일하며 살아갔어요. 하나같이 더욱 살기 좋은 개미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모두가 열심히 노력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 작은 규모의 개미 나라로는 많은 식구를 먹여 살리기에는 문제가 있는 장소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개미들에게 중요한 소식이 전해졌어요. 여왕 개미님께서 개미들을 불러내셨답니다. 여왕 개미님은 그 어떤 개미보다도 현명하고 공정한 분으로 알려져 있었어요. 그리고 오늘은 특별한 소식도 있었답니다. 여왕 개미님께서는 개미 중 하나를 선발해서 더욱 살기 좋은 개미 나라의 터전이 되는 곳을 살펴볼 것을 명령했어요. 모든 개미는 신이 난 채로 선발대에 모였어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용감하고 도전적인 짱이 개미가 이 특명을 받게 되었어요. 짱이 개미는 어린 개미였지만 그의 용기와 재능은 모두에게 알려져 있었어요. 여왕 개미님은 짱이 개미에게 다음과 같이 이야기해 주셨어요.
짱이야, 보다 살기 좋은 개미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내가 선발대로 멀리 이웃들을 탐험해 보렴. 그러나 그 길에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도전이 있을 거야. 그래도 너의 용기와 지혜로 이겨낼 수 있을 거라 믿어.
짱이 개미는 떨리는 가슴으로 선발대로 출발했어요. 그의 모험은 지금부터 시작되었답니다. 첫 번째로 짱이 개미는 개미 나라 주변의 숲으로 향했어요. 숲은 무성한 나무와 큰 바위들로 가득 차 있었지만 짱이 개미는 지혜롭게 주위를 탐색하며 뚫고 나갔어요. 그는 작은 다리를 가진 개미들도 편하게 지낼 수 있는 다리를 만들었어요. 탐험의 여정 중에 호랑나비 친구를 만났어요. 호랑나비가 짱이 개미 이야기를 듣고는 맑은 물이 흐르고 먹을 것이 많이 있는 곳을 알려주었어요. 짱이 개미는 개미 나라에 있는 친구들을 불렀어요. 친구들과 이야기해서 그곳에 꽃밭을 만들기로 했어요. 꽃들은 아름다운 향기와 함께 개미들에게 에너지를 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짱이 개미는 많은 개미 친구와 함께 꽃씨를 심고 꽃을 피울 수 있도록 노력했어요. 그러고는 서둘러서 여왕 개미를 모셔왔어요. 새롭게 단장된 개미나라는 이제 아름다운 꽃으로 가득한 곳이 되었답니다. 마침내 개미나라는 짱이 개미의 노력 덕분에 더욱 살기 좋은 곳이 되었어요. 모든 개미는 행복하게 살고 서로 돕고 사랑하며 살아갔어요. 짱이 개미는 자신의 모험을 마친 후에도 개미나라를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했고 그의 이야기는 여러 세대에 걸쳐 전해지게 되었답니다. 어린이 여러분들도 짱이 개미의 모험 이야기를 듣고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짱이 개미의 용기와 지혜를 가슴 깊이 간직하며 꿈을 꾸기 바래요. 새로운 개미 나라에서 살아가는 짱이 개미와 개미 친구들처럼 어린이 여러분들도 모두가 행복하고 사랑으로 가득한 세상을 꿈꾸길 바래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동화 나라로 만나요. 안녕.